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어, 일월 이십칠일 낮이고요. 지금 영하 이십 도가 넘는 베란다에서도 추위를 잘 견디고 있는 비단삼나무와 음, 아스파라거스 메이리 그리고 석화회인데요. 음, 은쑥도 어, 겨울 초반까지는 베란다에 있었는데 어, 원래 노지에서는 월동도 하는 녀석인데 화분에서는 월동 온도가 더, 음, 높아진다고 해야 될까요? 월동이 더 약해지거든요. 그래서, 어, 지금은 실내로 들였고요. 지금 이 노지에 있는 은쑥이 실내에 있는 것과 반대로 이 아스파라거스 메이리는, 어, 영 도씨까지만 노지 월동을 한다고 했는데, 어, 신기하게도 베란다에서 잘 버티고 있어요. 음, 식물마다 개체마다 또 다른 점이 신기해서 이렇게 짧게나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은 이월 일일이고요. 어, 오늘도 물주기를 마치고 이제 사진 촬영 전에 화분들을 옮길게요. 네, 이렇게 배치를 모두 마쳤고요. 사진을 찍고 또 이야기를 나눌게요. 네, 이렇게 사진 촬영을 마쳤고요. 오늘 물주기한 녀석 중에 어, <laughs> 제가 고사리를 좋아하나 봐요. 여기도 이 폴카타 고사리랑 이 푸밀라 고사리인데요. 이렇게 거미발 모양으로 뿌리가 있다고 해서 이런 부숭부숭한 뿌리가 특징인 녀석이에요.
이렇게 보시면 뿌리에서 줄기가 이렇게 나거든요. 이 모습이 되게 특징적인 녀석이에요. 반면에 이 녀석은 단추고사리라고도 하고 폴카타 고사리라고도 하는데, 음, 이름처럼 동글동글 단추, 단추 모양이어서 이름이 그렇게 붙었나봐요. 은근히 이 친구도 되게 순해요. 폴카타랑 푸밀라 둘 다 좀 순한 편이고, 음, 여기 이 친구는 구슬수선화라는 친구인데요. 되게 쪽파랑 비슷하죠. 이 친구는 지금, 어, 어, 어떻게 보면 쉬고 있는 시간인데요. 모든 식물들에게 겨울에 쉬고 있는 시간이겠지만 이 친구는 원래 꽃을 되게 많이 피는 녀석이에요. 어, 구슬수선화라는 이름처럼 꽃, 꽃망울이 되게 동그란 구슬같이, 어, 생겼거든요. 되게 예쁜데, 음, 제가 꽃이 피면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에 특이하게 생긴 이 녀석은 분재같이 천천히 자라는 녀석인데 실제로 일본에서 온 분재 식물이라고도 하-, 하더라고요. 석화회라는 녀석이고요. 이 친구는 제가 선물 받은 녀석이라 분갈이를 해주지 못했는데 원래 잘 분갈이가 되어 있어서, 음, 문제없이 키우고 있고요. 보시면 이 에키네시아는 이렇게 꽃몽오리가 꽃받침 다음으로 꽃잎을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물주기한 또 특징적인 녀석이 여기 난초, 난초 근단인데요. 이렇게 제가 최근에 토분에 분갈이를 해줬고요. 어, 이 친구는 오렌지 뷰티라는 난초인데 이 꽃이 피었을 때 데려오고서 아직은 꽃을 못 봤는데, 어, 지금 여기 이렇게 네 줄기 옆으로 난 녀석들은 이제, 어, 제가 키우면서 자란 녀석인데 아마 이쪽쯤에서 꽃대가 나을 것 같아요.